음.
민키
쿠키.
열키의
성공의
성공의
성공의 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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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 승키보다 열키가 좋아.
어, 좋아요? 네.
열키가 또 발음도 좋다, 그죠?
어, 나 그리고 열 열기가 있잖아.
열키. 어, 열기.
열기가.
그렇지. 어, 우리 열기가 있어요.
그 뭐,
사업의 열기, 사업을 열기. 예.
오.
<laughs> 우리끼리만.
라임 잘 맞으니까 랩으로도 한번 해보자.
그러니까 아니 뭐 말만 하면 다 받아쳐 여기
<laughs>
예.
사람들. 그래가지고 아 오늘 이 시간은 우리 피디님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 찍는 것도 물론 되게 중요하지만 이걸 또 편집해주고 계시는 우리 네,
민키.
네.
민키님, 예, 민키님 본인 사업에 대한 소개.
요술공주 민키, 민키,
민, 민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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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키, 너와 나의
민키. 나의 민키,
민키, 민키,
민키, 민키,
민키, 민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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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반갑습니다. 마케팅 요술사 민키입니다.
와.
저, 예. 하나 챕터 저희 주간회의 할 때 와서 이제 참관해서 보시면 그 노래가 처음에 나옵니다. 요술공주 민키 제가 넣어놨어요. 그래서 다 같이 민키 민키 이렇게 제가
그거 계속 할 거예요?
<laughs>
예, 계속 할 겁니다.
아 진짜.
이제 모두가 다 <laughs> 예, 은근히 진심을 담고 있는 민키 노래예요.
꿈과 사랑해. <laughs>
그래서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마케팅 요술사 민키 박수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마케팅하고 있고요. 그래서 마케팅 팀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수원 지역에는 특별히 마케팅 팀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어요. 그 전에 마케팅 하시던 이제 분들은 사실은 좀 이렇게 협업하기를, 왜냐하면 서로의 전문 분야가 이렇게 침해된다고 생각하시고 어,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지금 유건호 디렉터님, 이디님이랑 해서 마케팅 팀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네 개의 챕터가 있는데요.
음.
이 모든 분들이 이 한 팀으로 모여서 같이 협업하고 하는 게 이게 시너지가 나는 게 뭐냐면 저만 해도 계약을 하고 한번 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계약 단위가 적었었어요.
음.
근데
음.
음.
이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이 종합 마케팅 회사가 된 거예요.
음. 서로 협업을 해서.
와우.
네, 협업을 해서 영상 전문가도 있고
와우.
음.
또 저도 있고 또 다른 분도 계시고 해서 이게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니까 외부에서 볼 때도 그냥 일 인 대표가 하고 있는 마케팅 팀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파트너십을 가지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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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하고 있는 마케팅 팀으로 보여져서 그게 더 제안서를 쓰거나 또 할 때 또 다른 고객사들이 또 다른 걸 물어올 때 어, 저 있습니다, 할 수 있습니다, 할 수 있을 때
음. 음. 음.
음.
그렇게 할 수 있어서 계약 단위가 거의 동그라미가 하나가 더 붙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음.
다 맡겨만 주십시오. 다 할 수 있습니다.
예.
와, 진짜 그러니까 이 사업이라는 게 결국 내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알리는 게 되게
<laughs>
음.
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알리는 거에 대해서 정말 엄청난 음, 파워팀이 만들어졌다라는 사실.
음, 음, 음. 네. 그래서 이 마케팅은 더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, 수원 지역에.
음, 음.
왜냐하면 이게 서로 도움은 도울수록 협업의 시너지가 나는 게 마케팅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같은 분야 같은 게 있더라도, 왜냐하면 이게 마케팅이라는 게 어, 얼만큼 싸게 이 원가의 그 서비스를 구매해서 다른 분에게 제공을 하냐 싸움이거든요.
맞아요.
근데 그 원가에 다가갈수록 다가갈수록 그 이, 할 수 있는 도움을 서로 줄 수 있는 게 많은 분들이 모이니까 그 정보 공유가 되더라고요.
음.
예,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서로 공유하고 또 좋은 제품을 싸게 이렇게 해 서비스를 사서 다른 분에게 제공할 때 고객사의 만족도도 높아지더라고요.
더라 라는 게 있습니다.
야.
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것도 비엔아이를 알리고 BNI 수원을 알리고 우리 챕터 네 개의 챕터를 알리고 우리 멤버님들 알리기 위해서 지금 요거를 찍고 있다는 거.
음. 맞아요. 맞습니다. 예. 나중에 마케팅팀 특집도 한번 해주세요.
오.
예, 마케팅팀 원들 다 모셔가지고
어, 좋아요.
우리, 우리
어, 이렇게 한번 얘기해.
초대, 초대 손님.
특징 알잖아요. 말, 말 나온 김에 하자.
예.
전화하세요 빨리. 지금, 지금 전화해.
초대 손님. <laughs>
오라, 올라오라 그래.
<laughs>
올라오라 그래. 김미애 대표하고 저기 김정호 대표 밑에 있을 수 있어.
김종호.
지금
어, 어, 어,
아, 진짜?
빨리 올라오라 그래. 어.
예, 예, 예.
우리 항상 말 나온 김에 하자.
네.
약간 이런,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우리 피디님이 이렇게 기여를 여러 가지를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방송이 쭉 이어지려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.
<laughs>
지금 보면 조회수 열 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구독자도 열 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예, 그래 제가 나중에 확인할 거예요. 우리 디렉터님이나 그 앰배서더님, 그다음에 의장단은 이렇게 핸드폰 열어가지고 유튜브 구독자 누구 있는지, 구독하고 있는 <laughs> 채널 누구 있는지 저희가 확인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좀 구독 부탁드리고요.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.
예, 아시죠?
<laughs> 조댓구알.
아시죠? <laughs> 아시죠?
<laughs>
그래가지고 그거 꼭 해주시고, 만약에 안 해주신다 그럼 우리가 무릎이라도 꿇겠습니다. <laughs> 여러 열심히 여러 해주실 때까지, 해주실 때까지 무릎이라도 꿇겠으니까 여러분들 꼭 해주시고, 오늘 어, 오, 벌써 또 오 분이 됐어.
<laughs> 네. 어. 네.
네네네네.
역시 야, 우리 아주 방송 체질이야.
<laughs>
그럼 너무 쉽다.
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한다. 너무 쉽다.
어.
어, 쉽다,
<laughs>
쉽게 가야 돼.
쉽다.
쉽게. 십 대 쉽다.
좋다.
예, 십 대 쉽다.
<laughs>
또 구호 했으면 또 삼십 초야.
예.
자, 우리 구호로 이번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민키
쿠키 성공의
열 개 성공의 키.
성공의 키.
안녕.
안녕.
안녕.